이전 영상 때 말씀드렸듯이 플랭크 30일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매스컴에서 플랭크가 하도 좋다고 해서 저도 도전하게 되었는데, 사실 플랭크는 뱃살 빼기 위한 도전이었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플랭크를 하고 있는데 평균 5분 정도 하고 있거든요. 한 번에 5분은 아니고요. 1분 30초 하고 30초 쉬었다가 다시 1분 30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사실 지금까지 운동을 처음 해보는 것 같고, 무엇보다 매일 운동하는 게 처음이라 이것만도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의지가 약한 사람이거든요. 운동 전문가들이 보면 비웃을 것 같아요. 자세도 엉성하고. 사람들은 할 때마다 조금씩 편해지고 적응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할 때마다 힘든 것 같아요. 거의 한 달 되었는데 몸에 변화가 있었을까요? 다른 플랭크 30일 영상 보면 거의 기적이 일어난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40대 중반이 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몸의 변화가 오더라고요. 특히 점점 나오는 배는 기존에 입던 바지들이 하나도 맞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데요. 처음엔 나만 이런가 고민되었는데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해보니 다들 배가 엄청 나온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은 위로받았어요. 어떻게든 이 뱃살을 빼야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지금은 뱃살 아래로 걸쳐 바지 허리 단추를 잠궈야 겨우 잠기는데 반드시 꼭 허리에 바지를 입는 날을 기대하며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도전하게 되었는데 사실 플랭크는 뱃살 빼기 위한 도전이었어요. 플랭크를 하는데 평균 5분 정도 하고 있거든요. 한 번에 5분은 아니고요. 1분 30초 하고.